지금 주위를 둘러보세요. 얼마나 많은 나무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지 보이시나요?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현재까지 46%의 산림이 사라졌고 매년 한국 산림 면적의 82% 크기의 산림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나무들이 사라진다면 우리 아이들은 나무를 보러 박물관으로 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런 일을 막기 위해 지속 가능한 산림을 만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치 있는 미래를 누릴 수 있게 하는 방법, 바로 한국산림인증제도입니다. 나무를 벌채한 곳에 다시 나무를 심고 멸종위기의 야생 동식물이 사라지지 않도록 보호하고 숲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산림을 만드는 거죠. 이러한 산림에 FM 인증을 부여하고 인증 산림에서 자란 목재들의 유통가공 과정에 CoC 인증을 부여해 인증 원료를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소비자는 인증 제품을 구매하는 것만으로도 지속 가능한 산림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본 제품은 다음과 같은 생산 유통 과정을 통해 생산되었습니다. FM 인증을 받은 산림에서 채취한 원료는 CoC 인증을 받은 업체로 옮겨져 새로운 제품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제품은 각각 유통업체로 옮겨져 소비자를 만나게 되고 소비자는 마크를 확인하고 물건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관심이 지속 가능한 산림을 경영하고 지구온난화를 방지하는 작은 실천이 됩니다. 지속 가능한 산림, 지속 가능한 미래, 한국산림인증제도가 만들어갑니다.